지금 출근 중인데 날씨가 안 좋아서 날이 많이 어두워요. 오늘따라 가기 너무 싫어요. 진짜 추워. 근데 지금 제가 오늘 조금 늦게 일어나가지고 애도 조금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늦었으니까 조금 이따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려주세요. 반대쪽이요. 여러분, 드디어 끝났습니다. 드디어 끝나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오늘 하루는 진짜 힘들었어요. 환자분들도 너무 많으시고 막 갑자기 저한테 소리 지르고 뭐라 하시는 분도 너무 많으시고 그냥 여러모로 힘들었던 날인 것 같아요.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근데 뭔가 이렇게 약간 스트레스 받고 엄청 힘든 날에는 선생님이 생각나요. 선생님이 해주셨던 쫄면. 진짜 스트레스 받는 날에 선생님 쫄면 진짜 생각나요. 진짜 먹고 싶다. 선생님 보고 싶어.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났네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저에게 준 선물이에요. 선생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진짜 지친 제 일상에 진짜 아주 큰 힘이 되는 노트입니다. 꽤, 꽤 열심히 쓰고 있어요. 뭔가 성인이 되고 나서 되게 나도 한번 글을 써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퇴근 후에 그냥 조금씩이라도 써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직은 많이 부족해서 나중에 진짜 와 미쳤다, 이거 진짜 대박 스토리다 하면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한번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우니까 그냥 뛰어가야겠어요. 무서워, 무서워. 저는 항상 이렇게 뛰어요. 뛰어가. 무서워가지고. 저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